네, 안녕하십니까. 잇슈창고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여기잇슈 팀의 대표 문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출근하시는 건가요?
예, 지금 이제 출근길이고요. 자세한 얘기는 이제 아침에 바쁘니까 차에 타서 출근하면서 이야기 나누시죠, 피디님.
아, 네, 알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출발하시죠.
집에서 카페에 가는 길이 오래 걸리나요?
키로수로는 한 10km 정도 되고요. 저는 남장리에 거주하고 있는데 15분 정도 걸립니다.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시골길로 출퇴근을 하고 있고요. 어떤 시골의 정취를 느끼면서 이렇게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그런 행사들이 많나요?
잇슈창고에서 한 달에 큰 행사로는 한 2번 정도는 이렇게 큰 행사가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이제 마을 어르신분들 영화 관람회라든지 그런 소소한 행사들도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저는 잇슈창고 카페 운영자로서 카페 운영이 원활하게 될 수 있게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커피 자주 드시나요?
네, 아침에 와서 이제 머신기랑 그 원두의 상태를 체크하면서 샷을 항상 내리는데, 그 샷을 가지고 이제 그날 판매할 아메리카노를 레시피대로 이렇게 제조를 해서 마셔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시면서 이렇게 농촌 풍경도 보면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에너지를 얻고자 카페인을 충전하고 있습니다. 네.
음, 잇슈 창고를 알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잇슈창고를 알게 된 것은 잇슈창고 카페 창업자 모집 공고를 보고 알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우연하게 그 공고를 발견하고 나서 그날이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공고를 발견하고 잠깐의 고민도 없이 바로 밤새 그 지원서를 작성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혹시 카페 하시기 전에 무슨 일을 하셨나요?
카페를 하기 전에는 바로 전에는 이제 부모님과 함께 가까운 보령의 무창포 해수욕장에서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대기업 서비스직이라든지 또 이런 음식 요식업은 아니지만 개인 사업도 했었고요. 또 전공이 연극이다 보니까 서울에서 이제 극단 생활도 했었습니다. 네.
혹시 대표님에 대한 불만사항 같은 거 없으실까요?
아, 크게는 없지만 굳이 꼽자면 사장님이 며칠 전에 머리를 다치셔서 자주자주 까먹으시는데 그게 요즘 좀 아무래도 또 가끔 사장님이 아재 개그 비슷한 드립을 자주 치시는데
네.
가끔 웃어드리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 말고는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맛있네요. 맛이 괜찮습니다.
많이 바쁘신데 원래 아침에 이렇게 바쁘신가요?
예, 아침이 제일 좀 정신없는 편이고요. 특히 오늘 지금 플리마켓 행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같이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은 바쁜 것 같습니다. 근데 원활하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사업하시면서 후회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네, 피디님. 후회를 한 적은 없고요. 어쨌든 제가 선택한 길이고 이 카페 운영을 하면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 또 개인적인 성취감도 느끼고 있기 때문에 후회한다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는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
혹시 여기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한 달 반 동안 대표님을 계속 보신 거잖아요.
네.
그 대표님 어떠세요?
어, 좋은 사람이죠. 카페 사장으로도 좋지만, 예, 형으로서 인간적으로 너무 좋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제가 사실은 카페가 완전 일이 처음이거든요.
네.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막 되게 답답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 혼자서 잘 할 수 있도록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뭔가 좀 사람이 여유가 있다고 해야 되나? 예, 화도 잘 안 내시고, 뭐 먹을 것도 잘 사주시고. 그래서 참 사장으로도 좋지만 인간적으로 형으로서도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형이 생일 선물 사준 거 얘기했어, 안 했어?
아이고,
얘기 안 했죠?
네, 얘기 안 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요.
인터뷰 잘했죠?
네, 네, 잘했어. 토닥토닥. <laughs>
대표님, 이거는 뭐죠?
아, 요거는 고객님이 아이랑 같이 오셨는데, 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드시기 전에 그냥 기분 좋게 드시라고 이렇게 조그마한 선물 항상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베스트셀러 메뉴 중 하나의 에이드고요. 올라가는 애플민트가 또 이제 가까운 정다운 농장에서 수급하고 있는 애플민트입니다.
혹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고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 뭔가요?
네. 음료 메뉴로 따지면은 이제 딸기 스무디 같은 것도 여름 이제 많이 더워지면서 많이 나오고요. 예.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딸기 스무디나 뭐 디저트 같은 경우는 카스테라 좀 여럿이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메뉴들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고요. 네, 날이 더워지면서 이제 에이드나 스무디 종류들도 많이 골고루 그래도 많이 나오고 있는 편입니다. 메뉴 구성 자체를 그렇게 좀 다양하게 했고요. 여러 가지 선택폭을 가지실 수 있게 했기 때문에 그런가 좀 이렇게 다양하게 나가고 있는 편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퇴근하실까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항상 밤에 퇴근하다가 이렇게 낮에 퇴근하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네요. 네.
평소에 몇 시에 퇴근하세요?
평소에 이제 영업시간이 9시까지다 보니까 뭐 정리하고 뭐 체크하고 하다 보면은 빠르면 9시 반에서 진짜 늦게 갈 때는 저번에는 이제 저 혼자 근무하고 있을 당시였는데 마지막에 이제 이 대평리 어르신분들이 단체로 찾아와 주셔가지고 또 정리하고 다음날 쉬는 날이었어요. 그렇게 하고 정리하고 혼자 하다 보니까 12시더라고요. 그렇게 늦게 갈 때도 있고 매일매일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낮에 퇴근해서 좀 기분이 이상한데, 예, 가시죠. 예.
네.
주행 가는 거리가 5km 정도 남았는데요. 예, 아마 이게 5km라고 해도 <laughs> 조금 이제 버텨주지 않을까. <laughs> 근데 바로 앞입니다. 다 왔습니다.
아,
지금 가는 주유소는 이제 저희 직원으로 있는 친구 부모님께서 운영하시는, 예, 주유소고, 이제 또 이 웬만하면 기름을 여기서 넣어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또 이 쉬는 날 넣을 수도 있었는데 웬만하면 그래도 기름 넣을 때 여기서 넣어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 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아, 이게 되게 항상 부러웠던 게, 지금 어쨌든 직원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근데 진짜 한 가족 같더라고요. 팀워크 자체가.
네.
그런 분위기를 잘 만드신 것 같아서.
제가 만들었다기보다는 지금 같이 함께하는 친구들이 저를 그래도 잘 따라와 주고 또 인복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진짜 저 스스로 그렇게 많이 느끼고 있고, 예, 그래서 최대한 그냥 직원, 고용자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같이 함께하는 동료로서 생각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예, 주유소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카페라는 것이 대표님 삶에서 난이도는 한 몇 정도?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예, 이게 어찌됐건 체력적으로는 조금 힘들긴 한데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했던 것들이 카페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무슨 일이든 그렇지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그런 어떠한 형태든 그런 뭔가 노하우가 생기지 않았나 싶게, 물론 카페를 운영하는 건 처음이지만 어떤 고객을 응대하는 이런 일들은 많이 했었고, 또 품종은 다르지만 그 음식점에서도 제가 그 부모님과 함께 영업을 운영을 했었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지금 뭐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음,
이게 사실 카페 일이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과 비교했을 때 한 중간 정도의 난이도가 되지 않나, 그래서 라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예.
아, 대표님, 혹시 앞으로의 계획 있으신가요?
아, 네. 앞으로의 계획은 일단 최우선적으로는 잇슈창고 카페 운영자로서 우리 잇슈창고 카페가 누구나 와서 편하게 쉬어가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조성하는 것이 가까운 목표고요. 또 한 가지로는 저의 개인적인 목표는 여기 이슈라는 브랜드가 충청권 어디에서든 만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로 성장시키는 것이 큰 목표이고, 지금 차근차근히 그러한 과정들을, 그런 단계들을 밟아 나가고 있는 과정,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